자, 또 이 깨달은 거, 깨달은 것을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을 위해서 재능 기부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제가 그만큼 음, 깨달은 것을 실시간 올려서 그만큼 뭐 돈 안 받고 대한민국 족구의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. 부디 제가 깨달은 것을 연습해서 빠르게 실전에서 완벽하게 터득할 수 있도록 하세요. 뭐, 어? 타격기 위에 놓고 그 다음에 바운드 돼서 튀는 거 하지 마세요. 이제는 공중볼로 오로지 다 공중볼로 오른발 왼발 어? 타격 연습을 하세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딱 해서 에이! 에이! 자, 왼발 딱 온다. 에이! 딱 온다. 에이! 딱 온다. 에이! 그래서 딱 이 오른쪽은 그만큼 감각이 살아있는데 왼쪽은 아직까지 둔탁하다고요. 그래서 오른쪽 먼저 그 감각을 딱 익혀요. 보세요. 자, 딱 온다. 딱 온다. 딱 온다. 에이! 딱 하면은 올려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럼 왼쪽도 마찬가지요. 딱 온다. 에이! 에이! 이렇게 연습을 하루에 천 번씩 하면은 일 년이면은 수준급의 선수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상체 딱 왔다, 이런 식으로 딱 왔다. 이것을 이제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해줘야죠. 왔다, 딱, 딱 왔다. 이렇게 해서 이 팔이 그만큼 잘 발달되고 어깨가 잘 발달돼야지만이 족구를 신명나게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